자, 김주성 터치. 김종규와 일 대일. 비워줍니다. 정면 안 들어갔고요. 다시 잡아서 어, 김종규 선수가 김종규에게 어, 이번엔 여기를 붙여주는군요. 아이솔레이션. 어!
오!
백 팁.
야, 여기서 김, 김
김요.
야, 김종규 선수 이거 찐으로 했는데.
당황했어, 지금 당황했어요, 지금.
야,
예.
흥분했어요, 지금.
다시 붙습니다. 오른쪽 파고들어서 정면 빗나갑니다. 야, 감독까지 이 정도니까 디비가 지금 일 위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우와!
오, 석점! 안 들어갔습니다. 김신혜. 자, 김신혜는 뭐 한결같습니다. 충성농구. 어, 커딘 이관희 득점. 김주성. 자, 오늘은 감독님이라고 안 부르고 그냥 어!
오!
오!
대단합니다.
어! 김주성!
<laughs>
올려놓습니다. 득점.